부활 여섯 번째 주일 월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은총을 주시어 주님의 계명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부활의 소망 안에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배를 타고 트로아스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폴리스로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필립비로 갔다. 그곳은 마케도니아의 첫 지방의 도시로서 로마의 식민지였다. 마케도니아는 네 지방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우리는 며칠 동안 이 도시에 머물러 있었다. 안식일이 되어 우리는 성문 밖으로 나가 유다인의 기도처가 있으리라고 짐작되는 강가에 이르렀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서 모여든 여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 가운데는 리디아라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는 티아디라 출신으로 자색 옷감 장수였고 하느님을 공경하는 여자였다. 주께서는 그 여자의 마음을 열어 바울로의 말을 귀담아 듣게 하셨다. 리디아는 온 집안 식구와 함께 세례를 받고 나서 정말 저를 주님의 충실한 신도로 여기신다면 제 집에 오셔서 머물러 주십시오 하고 간청하면서 우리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다.
시편 149편 1절에서 5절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새 노래를 불러라. 신도들아, 모여서 그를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아, 너를 내신 분을 모시고 기뻐하여라. 시온 시민들아, 너희 임금님을 모시고 즐거워하여라. 춤을 추며 그의 이름 찬양하여라. 북치고 수금타며 노래하여라. 주께서 당신 백성 반기시고 짓눌린 자들에게 승리의 영광 주셨다. 신도들아, 승리의 잔치 벌여라. 밤에도 손뼉치며 노래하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26절에서 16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청하여 너희에게 보낼 협조자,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나를 증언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은 너희를 회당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죽이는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하고도 그것이 오히려 하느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짓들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한 때가 오면 내가 한 말을 기억하라고 너희에게 이렇게 미리 말해두는 것이다.